안녕하세요. 하고 싶은 게 많은 남자 네이버 블로거, 네, 네이버 블로거입니다. 9월 30일 애드포스트 수익금은 8,347원이고 방문 횟수는 8,832, 조회수는 9,795가 나왔습니다. 어제보다는 그 광고 클릭수가 조금 더 많이 나와서 광고 수익금이 조금 더 많이 들어왔어요. 그러나 블로그로 먹고 사려면 적어도 방문자 수가 6만 명에서 5만 명 사이지 않을까. 그리고 네이버 인플루언서를 지원한 지 2주가 넘었지만 아직까지 결과가 나오지 않는 거. 보통 오래 걸리면 한 달까지도 걸리더라고요. 이게 더 오래 걸리면 오래 걸릴수록 확률이 높아지는 건 모르겠는데, 일단 확실한 건 제가 블로그를 총 3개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2개에서 인플루언서를 지원했을 때는 대부분 일주일 이내로 나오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 나머지 2개의 블로거들은 그냥 완전 소소한 저희 완전 그대로 생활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추석인데 여러분들은 잘 지내셨는지요? 저는 현타가 좀 세게 와서 진짜로 12월 또 아니고 11월까지만 딱 해보고, 아니면은 그냥 제가 공부하던 회계와 세무를 공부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남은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. 병아리 영상이나 아니면은 운동 영상, 또 아니면 내일 네이버 애드포스트 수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